사실 건조한 얼굴에 팩만큼 게 즉각적으로 좋은 게 없기 때문이에요. 피부가 힘들어한다면은, 피부가 좀 힘들어한다 싶으면 뭐 1일 1팩도 좋아요. 어떤 분들은 뭐 보존제가 들어서 피부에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, 그렇게 따지면 사실 크림은 6개월 이상 손으로 찍어 바르는 건데 보존제 많이 넣겠죠, 더. 팩은 보통 한 15분에서 20분 정도. 근데 30분 이상은 안 넘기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너무 긴 시간을 팩을 하면은 이게 말라붙고 오히려 피부에서 팩으로 수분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, 거꾸로. 그리고 또 팩하고 이제 생각하지 못한 중요한 점이 있는데 꼭 보습제 크림을 발라주셔야 돼요. 팩에는 대개는 에센스 정도의 제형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유분이나 밀폐제 같은 거는 적게 들어있기 때문에 팩하고는 꼭 크림을 발라주셔야 돼요. 아니면 다 날아가 버립니다. 아침에 했는데 오후에 좀 건조감이 느껴져요. 막 말라요. 그럼 두 번 더 합니다.
일단 안 한 거보다는 다 괜찮을 것 같고, 막상 해보면 더 촉촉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가격과 상관없이 여러 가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건성 피부로서 이제 해보면은 조금 너무 스킨이나 이렇게 묽은 제형보다는 조금 크림을 섞은 것 같은 약간 뽀얀 에센스 같은 게 되직하게 뚝뚝 떨어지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제형이면은 좋습니다. 사실 기회 될 때 합니다, 그냥. 네, 생각났을 때 뭐 차에서 붙이기도 하고 저녁 때 뭐 설거지하면서 막 붙이기도 하고 그냥 기회 될 때 한 15분 정도 기회가 있을 때 붙입니다. 그리고 그때 건조하다고 느낄 때. 미스트는 사실 끈적끈적한 제형으로 나온 거면 괜찮은데 물로 나온 미스트도 꽤 많아요. 그래서 만약 물만으로 된 걸로 한다 그러면은 금방 증발하면서 더 건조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 이왕 쓰신다면은 조금 스킨을 얼굴에 뿌리는 것처럼 나온 그런 미스트, 조금 그래도 에센스나 스킨 정도 제형의 미스트를 뿌리시는 게 좋아요. 그 정도는 쓰셔도 괜찮습니다.